안녕하세요. 일월 십육일입니다. 네, 일요일이고요. 네, 일요일 또 좋은 시간 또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미크론 뭐 전파력이 뭐 두세 배 뛰어나다는 부분은 네, 두세 배 급, 네, 높다는 부분은 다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오미크론에 대해서 대처하려면 네, 기존의 코 속 면봉이 아닌 침검사로 바꿔야 한다는 네, 뉴욕 타임스의 네, 기사 부분입니다. 강력한 전파력을 지닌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을 대처하기 위해서는 네, 진단검사 테스트 방법을 바꿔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 코 속에서 검체를 채취하는 방식 대신 네, 더 빠른 침을 통해서 네, 타액 검사를 통해서 오미크론 진단 방식을 바꾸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 대학 호흡기 바이러스 전문의는 네, 바이러스는 입과 목 구멍에서 먼저 발현된다고 합니다. 코 속에서 검체를 채취하는 방식보다 입안에 타액을 통해 확인하는 방식이 더 효과적이라고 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는 뭐 기존의 피씨알에다가 뭐 신속 진단 항원 키트 정도만까지만 이야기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 이 부분도 또 추후 또 오미크론 확산세가 급증하다 보면 또 노인, 추후 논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에서 사상 처음에 네, 하루 평균 팔십만 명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일주일, 일주일 내 하루 평균 팔십만 명 돌파했다고 하고요. 지난번 영상에 소개시켜 드렸던 부분이었죠. 신속 진단 키트, 기존의 오억 개에서 네, 십억 개로 오억 개가 더 추가가 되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셀트리온 진단 키트 디어트러스트에 대한 또 구매 증가라고 해야 되나요? 또 매출 부분도 상당히 또 높아질 가능성은 많이 있는 부분이고요. 오미크론 대비해서 방역 대책 네, 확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역, 새로운 방역 대책에 대한 부분, 확진자가 칠천 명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 시행한다고 하네요.
정부가 지금의 거리두기를 연장하기로 한 건 전염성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가 국내에서도 다음 주 후반부턴 우세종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방역 시스템을 오미크론에 맞춰 전면 바꾸기로 했는데 확진자가 칠천 명을 넘으면 이 새로운 체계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홍혜림 기자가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국내 오미크론 검출률 가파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당국은 다음 주 금요일이면 오미크론이 델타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하는 오미크론의 특성을 고려해서 고위험군 중심으로 빠르고 유연한 대응 방식으로 대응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하루 확진자가 칠천 명을 넘으면 그 즉시 선택과 집중을 특징으로 한 새 방역 체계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피씨알 검사, 육십오 세 이상 고위험군과 지정병원에서 의사소견서를 받은 사람 등 필요한 사람만 바로 피씨알 검사를 받게 됩니다. 진단과 치료에 동네 의원이 참여합니다. 의심 증상이 있으면 가까운 동네 의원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고 양성이 나오면 선별 검사소로 갑니다. 이후 경증 환자는 집에서 머물다가 필요하면 지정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일주일 동안만 격리됩니다. 역학조사도 바뀌는데요. 지금은 확진자가 발생하면 역학 전문가가 밀접 접촉자를 찾아내 확산을 차단하는 방식이지만 앞으로는 확진자 스스로 동선을 입력하고 이후 보건당국이 고위험군 중심의 밀접 접촉자만 조사합니다. 의료, 교통, 국방 등 사회 필수 분야에 대규모 확진자가 발생해도 업무가 차질을 빚지 않도록 비상계획도 마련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혜림입니다.
네, 이번에는 좀, 네, 말 그대로 그죠? 사전 계획 좀 잘 준비해가지고 계획대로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같은 경우에 네, 위드 코로나 시행하면서도 제대로 된 사전 계획 조치가 없었던 부분이었죠. 어떤 문제가 많은 상황, 상황이었고요. 네, 어제 나온 소식이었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그리고 영국의 익수다 테라퓨틱스, 그리고 레고켐 바이오가 네, 주로 익수다 테라퓨틱스의 네, 에이디씨 플랫폼 네, 기술 수출을 많이 하고 있죠. 셀트리온, 익수다, 레고켐 바이오 삼각 로맨스라고 해서 한국의 ADC 운명 달렸다라는 기사 부분인데요. ADC 말 그대로 항체 약물 접합체 기술은 네, 글로벌 주목하는 신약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네, 글로벌 시장 규모만 약 이십 조에 달한다고 하고요. 최근에도 네, 기술 수출을 했던 부분이었죠. 레고켐 바이오 ADC 기술 수출이 열한 건에 오조 규모라고 합니다. 그중 영국의 익수다에서만 네 번 수출했고 약 그 규모가 이조 원대라고 하-, 하고요. 우리 셀트리온과 네, ADC 신사업위에 익수다 지분 투자했죠. 해서 서진석 네, 서 회장의 장남이 지금 최대 주주로 올라와 있는 부분이고, 말 그대로 레고켐과 ADC 시너지 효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상황입니다. 네, 글로벌 의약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혁신 신약 기술 에이디씨를 둘러싼 국내외 기업들의 삼각관계가 흥미롭다라고 하면서 우리 셀트리온과 영국의 익수다 테라퓨틱스, 레고켐 바이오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레고켐 바이오, 네, 국내 ADC 분야 최고 기업으로 꼽히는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네, 이 세대 ADC 플랫폼 기술을 확보하고 ADC 혁신 신약을 개발 중인 회사 부분인데요. ADC 관련 기술 수출만 총 열한 건에 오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기술 수출 계약 이천십오 년에 중국 포순제약 시작으로 일본 다케다, 이십이 년 영국 익수다, 그리고 중국 시스톤, 미국 픽시스, 이십일 년에 또 익수다 등과 기술 이전 계약 등 뭐 그 기술 수출 등을 체결했다고 하고요. 네, ADC 플랫폼, ADC 항체의약품 말 그대로 뭐 뛰어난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에이디씨는 희귀의약품 등록 및 혁신 신약 지정, 패스트트랙으로 대부분 지정돼 상대적으로 빠른 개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시장 규모 오조 원대에서 이십오 년 이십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글로벌 시장의 ADC 시장은 미국 회사 이뇨, 이뮤노젠과 시젠 등이 일 세대 원천 기술을 확보해서 시장 독점을 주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레고켐은 일 세대가 아니고 이 세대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글로벌 빅파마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는 사항입니다. 셀트리온, 익수다 통해서 ADC 꽃 피운다 라고 해서 지금 뭐 최대 주주, 사내이사 부분까지 다 올라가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지분 투자한 인 내용이 앞으로 뭐 ADC, 익수다 테라퓨틱스에서 제대로 개발이 잘 되면 말 그대로 최대 주주에 올라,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계약 조건으로 지금 되어 있는 사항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이었죠. 작년 중순쯤에 네, 미래에셋과 우리 셀트리온에서 오백삼십억 원 정도 투입을 했던 부분이었고, 지금 현재 익수다 지분 대략 십팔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되면 말 그대로 최대 주주로 올라갈 수, 올라갈 수 있는 네, 계약 조건도 지금 갖추고 있는 부분이고요. 익수다 테라퓨틱스 ADC 개발 영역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다고 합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바이오시밀러 및 케미컬 의약품 외 제품에서 수익 및 가치 창출이 가능한 모든 사업 모델을 찾고 있었다며 이런 가운데 항체 기반으로 자체적인 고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하고 셀트리온의 기존 항체 치료제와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항체 약물 접합제 에이디씨에 특화된 익수다가 가장 적합한 업체라고 판단해서 지분 투자를 결정했다고 하고요. 네, 대부분 네, 현재 익수다에서 익수다의 대부분 ADC 파이프라인, 네, 레고켐에서 기술 수출해서 받은 네, 내용 부분입니다. 따라서 네, 셀트리온, 익수다, 레고켐바이오 삼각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레고켐바이오 올해 익수다 측이 두 개의 물질에 대해서 임상 일상 진행을, 진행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임상 일상에 진입하게 되면 레고켐바이오는 그에 따른 milestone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셀트리온 측도 글로벌 임상 진입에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익수다 핵심 파이프라인은 레고켐으로부터 이전받은 물질이다. 셀트리온의 ADC 신약 사업은 모두 익수다를 통해서 이루, 이루어질 예정인 만큼 글로벌 임상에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레고켐이 국내에서 ADC 강자로 높이 평가받는 만큼 익수다의 기술 이전한 물질이 성공할 경우 셀트리온 및 익수다와 상당한 시너지를 낼 것이다. 특히 한국의 ADC 신약 기술이 글로벌 수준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마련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뭐 셀트리온, 익수다 테라퓨틱스 아까 한 십팔 퍼센트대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었다고 했죠. 레고켐 바이오. 레고켐 바이오가 주로 수출한 데가 익수다입니다. 그리고 잘 되면 최대 주주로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크게는 그죠. 저희 뭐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케미칼, 그리고 ADC 플랫폼, 익수다 테라퓨틱스, 그리고 엠알엔에이, 그리고 뭐 약간 신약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크게 요렇게 사업 구조가 나눠져 있다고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모든 사업 부분에서 특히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는 매년 하나의 새로운 신규 파이프라인 나오는 부분이죠. 케미칼 부분도 뭐 고혈압 치료제다, 에이즈 치료제다 등등 해서 많이 또 승인받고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부분으로 알고 있고, ADC 아까 이천이십오 년 시장이 뭐 이십 조라고 했, 했나요? 또 그 정도 계속 성장할 부분이고, 엠알엔에이, 엠알엔에이 플랫폼 부분도 마찬가지죠. 트라이링크 바이오테크놀로지, 그리고 신약 쪽에 대한 부분 마찬가지고요. 뭐 렉키로나주를 비롯해서 이제 또 흡입형, 우리 흡, 흡입형 항체 칵테일 치료제에서 말 그대로 회사의 사업 구조 부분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반면 그죠? 주가는 아, 네, 아직은 네, 정반대 상황입니다. 네, 일요일 뭐 날씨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들 네, 힘드시겠지만 네, 좋은 또 주말 시간 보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